영화 보실래요? 영화요? 무슨 영화요? 다양한 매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는 전문가들을 모셔온 본코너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전문가라고나 할까 어렸을 때부터 되게 귀여운 지금 이뻐 안 이뻐 창렬 귀여운데다 예뻐지기까지 한 그녀가 돌아왔다 <laughs> 최근 전해진 이 기적같은 낭부의 힘을 얻어 다시 한번 사심 가득한 눈으로 그녀의 매력을 파헤쳐본다 와우 <laughs> 할 수만 있다면 정말 그럴 수만 있다면 하루에도 열두 번씩 시간을 되돌려 자꾸자꾸 다시 보고픈 얼굴 얼굴은 처음 알아 암털만한 얼굴에 훌륭한 비율의 신체 사이즈 적당히 처진 입매와 눈매로 보호본능 마구 자극하는 바 <laughs> 좋아. 부러우면 진다지만 애초에 이길 가능성 따위 없어 보이는 이 매력적인 여배우에게 어찌 사심충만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? 오늘의 주인공은 <laughs> 빠져드는 순간 출구업기로 유명한 내 여성의 매력을 이제야 알게 되셨다면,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시기를 바랍니다.